실제 사례와 과학적 원리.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평소엔 괜찮다가도 병원에서 혈압을 재면 수치가 훌쩍 높게 나오는 경우요. 육십 대 중반의 김영수 씨도 그랬습니다. 평소에 별다른 증상이 없었는데 정기검진에서 수축기 혈압이 백육십, 이완기 혈압이 구십오로 측정됐습니다. 의사는 생활습관 개선을 권했고 약 처방도 고려했죠. 하지만 김 씨는 약을 먹기 전에 혹시 다른 방법이 없을까 찾다가 한 의학 프로그램에서 호흡법이 혈압에 도움이 된다는 이야기를 듣게 됩니다. 김 씨는 반신반의하면서도 하루 오 분씩 복식 호흡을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한 달 후 수축기 혈압은 백사십, 이완기 혈압은 팔십팔로 떨어졌습니다. 그는 따로 약을 쓰지 않았고 생활 습관도 크게 바꾸지 않았는데 오직 호흡법만으로 이런 변화를 경험한 거죠. 이건 단순한 우연이 아니었습니다. 이천이십 년에 미국 심장협회가 발표한 자료에 따르면 일정한 패턴의 느린 호흡은 자율신경계를 조절하고 혈압을 낮추는 데 효과적이라고 합니다. 특히 복식호흡과 저항호흡법은 혈관 확장과 심박수 안정에 도움을 주는 것으로 보고됐습니다. 왜 호흡이 혈압에 이렇게 큰 영향을 줄까요? 우리 몸의 혈압은 심장 박동, 혈관의 탄력성, 그리고 자율신경계의 균형에 의해 조절됩니다. 스트레스 상황에서는 교감신경이 활성화되어 심장 박동이 빨라지고 혈관이 수축하면서 혈압이 오릅니다. 반대로 깊고 느린 호흡은 부교감신경을 활성화해 심박수를 낮추고 혈관을 이완시키죠. 이렇게 되면 자연스럽게 혈압이 내려갑니다. 일본 도쿄 의과대학의 이천십팔 년 연구에서는 하루 오 분, 주 오 회 느린 호흡을 실천한 그룹이 육 주 후 평균 수축기 혈압이 천오백이십 정도 낮아졌다고 보고했습니다. 이 연구에서 사용한 호흡 속도는 분당 육 회였습니다. 평소 우리가 분당 천이백십팔 회 정도 호흡하는 것과 비교하면 절반 속도입니다. 김영수 씨도 비슷한 방식으로 호흡법을 적용했습니다. 그는 의자에 편하게 앉아 등을 곧게 펴고 코로 사 초 동안 천천히 숨을 들이마신 뒤 배가 부풀어 오르는 걸 느끼며 십이 초간 멈췄습니다. 그리고 입술을 오므려 육 초 동안 숨을 내쉬었죠. 처음엔 쉽지 않았지만 일주일 정도 지나자 호흡 패턴이 자연스럽게 몸에 익었습니다. 이 호흡법의 또 다른 장점은 장소나 시간의 제약이 거의 없다는 겁니다. 집, 사무실, 공원 벤치 어디서든 심지어 티비를 보면서도 할 수 있죠. 또 특별한 장비가 필요 없어서 비용 부담이 전혀 없습니다.
물론 모든 사람에게 동일한 효과가 나타나는 건 아닙니다. 하지만 논문에 따르면 고혈압 초기 단계나 경계성 고혈압 환자들에게는 상당히 긍정적인 변화를 줄 가능성이 큽니다. 약물 치료를 병행하는 사람들에게도 보조 효과가 기대됩니다. 중요한 건 꾸준함입니다. 하루 오 분이라고 해서 대충 하는 것보다 하루도 빠지지 않고 정해진 시간에 실천하는 게 중요합니다. 김영수 씨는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그리고 저녁에 자기 전에 두 번 실천했습니다. 이렇게 하면 하루 스트레스가 누적되기 전에 또 하루 피로를 풀면서 혈압을 안정시킬 수 있습니다. 다음 편에서는 이 호흡법의 효과를 더 극대화할 수 있는 음식과 영양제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예를 들어 칼륨이 풍부한 바나나, 마그네슘이 많은 아몬드, 혈관 건강에 좋은 오메가삼, 그리고 폴리페놀을 함유한 블루베리 등이 어떻게 혈압 조절에 기여하는지 그 근거를 논문과 함께 설명드리겠습니다. 혈압 안정에 도움되는 음식과 영양제. 혹시 이렇게 생각하신 적 있나요? 호흡법만으로 혈압이 내려간다는데 먹는 건 아무 상관이 없겠지? 사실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가 하루 세 번 먹는 음식이야말로 혈압을 좌우하는 가장 큰 요소 중 하나입니다. 사천칠십 대가 되면 혈관이 점점 탄력을 잃고 나트륨 배설 능력도 떨어집니다. 여기에 잘못된 식습관까지 더해지면 혈압은 서서히 올라가죠. 칠십 대 초반의 박정순 씨는 병원에서 경계성 고혈압 진단을 받았습니다. 혈압 수치가 보통 백사십오에 구십 정도였는데 의사가 생활습관 개선을 권했습니다. 처음엔 짜게 먹지 말라는 말이 막연하게 들렸지만 딸이 추천한 지중해식 식단을 세 개월 실천한 뒤 놀라운 변화를 경험했습니다. 수축기 혈압은 백삼십 초반으로 내려갔고 얼굴 혈색도 좋아졌습니다. 지중해식 식단의 핵심은 세 가지입니다. 첫째, 나트륨은 줄이고 칼륨은 늘린다. 둘째, 포화지방은 줄이고 불포화지방을 늘린다. 셋째, 식이섬유와 항산화 성분이 풍부한 식품을 많이 먹는다. 이천십구 년 Journal of the American College of Cardiology에 실린 연구에 따르면 지중해식 식단을 실천한 고혈압 환자들은 평균 여섯 개월 만에 수축기 혈압이 오백십 정도 낮아졌습니다. 특히 칼륨이 풍부한 채소와 과일 섭취가 혈압 안정에 큰 역할을 했습니다. 칼륨은 몸속의 나트륨을 배출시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 바나나, 시금치, 고구마, 아보카도, 토마토가 대표적인 칼륨 공급원입니다. 하루에 바나나 한 개와 시금치 반 컵만 먹어도 혈압 조절에 필요한 칼륨의 상당량을 섭취할 수 있습니다.
또 하나 중요한 미네랄이 마그네슘입니다. 마그네슘은 혈관을 이완시키고 심장 박동을 안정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이천이십일 년 미국 영양학회지 연구에서는 마그네슘 섭취량이 높은 그룹이 낮은 그룹에 비해 고혈압 위험이 삼십 퍼센트 낮았습니다. 마그네슘은 아몬드, 호박씨, 다크 초콜릿, 해바라기씨 등에 풍부합니다. 혈관 건강을 위한 지방 선택도 중요합니다. 버터나 삼겹살 같은 포화지방 대신 올리브유, 견과류, 연어, 고등어에 있는 불포화 지방을 섭취하면 혈관의 탄력성이 유지됩니다. 특히 연어와 고등어의 풍부한 오메가삼 지방산은 혈압을 낮추고 염증을 줄이는 데 효과적이라는 연구가 많습니다. 폴리페놀 같은 항산화 물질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블루베리, 딸기, 적포도, 카카오에 많이 들어있으며 혈관 내피세포 기능을 개선해 혈압 조절에 도움을 줍니다. 이천십오 년 American Journal of Clinical Nutrition에 실린 연구에서는 블루베리를 매일 섭취한 그룹이 팔 주 후 혈압이 유의미하게 감소했습니다. 영양제로 보충할 수 있는 것도 있습니다. 오메가삼 보충제, 마그네슘 캡슐, 비타민씨, 코엔자임 큐십은 혈관 건강과 혈압 안정에 긍정적인 영향을 줍니다. 다만 영양제는 어디까지나 보조수단이며 기본은 식단에서 채우는 것이 가장 안전합니다. 중요한 건 이 모든 것을 무리 없이 생활에 녹여야 한다는 점입니다. 예를 들어 아침엔 바나나와 아몬드를 곁들인 오트밀, 점심엔 시금치 토마토 올리브유 샐러드, 저녁엔 연어나 고등어 구이와 고구마를 곁들이는 식입니다. 여기에 하루 오 분 호흡법을 더하면 혈압 관리에 훨씬 강력한 시너지가 생깁니다. 다음 편에서는 음식만큼이나 중요한 운동과 생활 습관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심장을 강화하고 혈압을 안정시키는데 가장 효과적인 운동 루틴, 그리고 하루 생활 패턴 속에서 실천할 수 있는 작은 습관들을 논문 근거와 함께 알려드리겠습니다. 심장과 혈관을 지키는 운동과 생활 습관. 혈압을 낮추는 방법을 말할 때 많은 분들이 약이나 음식만 떠올리십니다. 하지만 세계보건기구 더블유에이치오와 미국 심장학회 에이에이치에이가 가장 먼저 권고하는 건 바로 규칙적인 운동과 생활습관 개선입니다. 사천칠십 대에게는 특히 더 중요합니다. 나이가 들수록 혈관 탄력이 떨어지고 근육량이 줄어들면서 혈압이 쉽게 올라가기 때문입니다. 저는 예전에 육십오 세 남성 환자분을 진료한 적이 있습니다. 고혈압 약을 칠 년째 복용하고 있었는데 꾸준히 걷기와 근력 운동을 병행한 뒤 일 년 만에 약을 절반으로 줄였습니다. 식단 변화 없이 운동만으로도 이런 변화를 만들 수 있다는 게 놀라웠죠. 운동이 혈압을 낮추는 원리는 세 가지입니다. 첫째, 혈관 내피세포 기능을 개선해 혈관이 부드럽게 확장됩니다.
둘째, 심장의 펌프 기능이 좋아져 같은 혈액을 더 적은 힘으로 보낼 수 있습니다. 셋째, 체중 조절을 돕고 복부 내장 지방을 줄여 혈압을 안정시킵니다. 첫 번째 추천 운동은 걷기입니다. 이천이십 년 Hypertension 저널에 실린 메타 분석에 따르면 하루 삼십 분 걷기를 주 오 회 이상 실천한 사람들의 수축기 혈압은 평균 사십구 정도 낮아졌습니다. 특히 속도를 약간 빠르게 하여 약간 숨이 찬 정도로 걷는 것이 좋습니다. 운동을 처음 시작하는 육천칠십 대라면 십 분 걷기부터 시작해 십이 주마다 오 분씩 늘리는 방법이 안전합니다. 두 번째는 가벼운 근력 운동입니다. 나이가 들면 근육이 줄어들면서 기초대사량과 혈액순환 효율이 떨어집니다. 이천십팔 년 American Journal of Lifestyle Medicine 연구에서는 주 이십삼 회 근력 운동을 한 그룹이 십이 주 평균 수축기 혈압이 오 정도 낮아졌다고 보고했습니다. 아령, 탄력밴드, 의자 스쿼트처럼 집에서도 할 수 있는 동작이면 충분합니다. 세 번째는 호흡이완 운동입니다. 우리가 일 편에서 다룬 하루 오 분 호흡법 같은 복식 호흡이나 요가 태극권 같은 이완 운동은 교감신경의 과도한 활성화를 줄여 혈압을 안정시킵니다. 이천십사 년 Journal of Alternative and Complementary Medicine 연구에서는 태극권을 주 삼 회 한 그룹이 십이 주 수축기 혈압이 평균 십오 정도 떨어졌습니다. 생활습관에서 가장 먼저 해야 할 건 수면 개선입니다. 수면 부족은 혈압을 높이는 대표적인 요인입니다. 하버드대 연구에 따르면 하루 오 시간 이하로 자는 사람은 정상 수면을 취하는 사람보다 고혈압 위험이 이 배 이상 높습니다. 사천칠십 대는 최소 칠 시간의 숙면을 목표로 하셔야 합니다. 또한 스트레스 관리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스트레스는 혈관을 수축시키고 심장 박동을 빠르게 합니다. 명상, 심호흡, 가벼운 산책, 좋아하는 취미 활동을 생활 속에 넣는 것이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카페인과 알코올 섭취를 조절해야 합니다. 커피는 하루 두 잔 이하, 알코올은 남성 하루 두 잔, 여성 하루 한 잔 이하로 제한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결국 혈압을 안정시키는 생활 패턴은 단순합니다. 아침에 일어나 오 분 호흡법으로 하루를 시작하고 하루 삼십 분 걷기와 주 이 회 근력 운동을 하며 저녁에는 스마트폰 대신 책을 읽고 일찍 잠드는 것. 이 작은 습관들이 모여 혈압을 지키고 심장을 보호합니다. 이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건강한 하루 보내세요.